안녕하세요, 둥순입니다. 지금 바로 잇신 잡으러 갈 거고 관광사탕 먹고 가겠습니다. 시작하자마자 겐이치로와 전투하게 되고요. 바로 불사베기 하는데 두 대 때리고 오른쪽으로 회피하면 예, 안전하게 딜 시작하자마자 가할 수 있어요. 기본적으로 막으면서 타이밍 노리면서 때리면 되고, 금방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제 옆으로 피하고 점프하면 그 다음에 이제 때릴 수 있는데 제가 계속 무리하면서 예, 제가 얻어맞고 있고 똑같아요. 금방도 불사베기 나왔을 때 오른쪽으로 피하고 금방도 이렇게 또 이제 불각이 또 나오면은 점프 해주시면 돼요. 그나마 이제 겐이치로는 이제 찌르기 같은 경우는 동작이 좀 구분하기 쉬워서 예, 잘 구분만 하시면 찌르기하고 둘 다 예, 맞고 나서 딜 하실 수 있어요. 일단 빠르게 넘기고요. 이번 페이지는. 그 다음에 이제 잇신인데 예, 너무 무서웠어요. <laughs> 예, 잇신 같은 경우는 그냥 패링하면서 예, 타이밍 노리면서 저는 그냥 딜했어요. 사실 패턴을 외운다기보다는 아, 얘가 이제 뭔가 공격을 하면 그 다음에 때리고 가급적 그냥 이제 방어적으로 하-, 하면서 좀 몇 대 얻어 맞으면서 예, 한 대씩 툭툭 치다 보니까 예, 생각보다 또 빠르게 페이지 넘어가더라고요. 금방 같은 경우는 저건 전 솔직히 일자로 쏘는 거랑 이제 주변에 범위로 때리는 거랑 구별하기 좀 어렵긴 한데, 그래도 이제 오른쪽으로 피하거나 좀 멀리 떨어지면 그나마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저처럼 구분이 안 되시면 그냥 멀리 떨어지시거나 이렇게 이제 좀 그냥 찍기로 <laughs> 하세요. 금방 저도 이제 찍기로 성공한 거고요. 이제 이 페부터는 창을 써요. 이제 창 같은 경우는 네, 이제 좀 막아도 이제 체간이 너무 빨리 쌓이기 때문에 약간 거리 벌리면서 들어가서 좀 때리는 게 그나마 좀 안전하고요. 그래서 또 다시 강간사탕 먹어줬습니다. 체간 관리를 위해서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앵벌한다고 너무 쌓인 게 많아서 먹은 거고, 예, 다른 분들은 뭐 차라리 아공사탕 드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예, 총은 피해주고 찌르기는 그나마 이제 간파하게 하면 되는데 금방은 제가 실수. 예. 그리고 저렇게 크게 동작하면서 하는 것들은 가급적이면 이제 붙은 다음에 횡, 이제 횡, 횡이동하면 웬만하면은 또 공격 타이밍 나오거든요. 그렇게 하시면 그래도 얘가 오니보다는 쉽지 않은가, 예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실제로 걸린 시간도 오니보다 훨씬 짧았거든요. 예.
그리고 이제 좀 맞아가면서 호리병 빨면서 버티면서 예, 때리시면 돼요. 지금 저렇게 모으기 같은 경우도 예, 좀 그냥 멀리 떨어져 있으면 그나마 안전하기도 하고, 이렇게 큰 동작은 뒤로 빠진 다음에 한 대 정도는 최소한 때릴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체간이 원래 그렇긴 한데 가급적 그냥 붙으면서 패링 할 수 있을 만큼 하면서 붙으면 생각보다 또 피가 빨리 달아요. 예. 제가 지금 의외로 어, 왜 이렇게 막보가 생각보다 쉽지 하면서 잡긴 했거든요. 제가 잘해서라기보다는 공격을 그만큼 자주 하니까 체간이 잘 쌓여서, 예. 그냥 패링 좀 하고 체간 관리하면서 하면은 되는 것 같아요. 예, 금방 간파하기 바로 하면서, 그러니까 총 쏘면서 근접해 있으면 무조건 간파하기 이제 준비하시면 돼요. 패링 몇 번 하다가. 이거 같은 경우 이제 번개도 쏘기 시작하는데 금방은 제가 못 맞았고, 이제 잘하시는 분은 맞고서 다시 이제 돌려주시면 좋은데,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딱 한 번 성공하긴 해요. 맞으려고 해도 맞기도 어렵더라고요, 이게. 예. 그거 외에는 크게 바뀐 거 없고, 동작 크면은 이제 또 가서 때리고 방어 위주로 거리 벌리다가, 예, 체간 관리 때문에 사실 계속 뒤로 좀 조금씩 빠지는 거긴 한데, 예. 지금 체간 관리 잘 하시는 분들은 계속 지속적으로 막으면서 하시면 돼요. 이렇게 휘두르는 거는 사실 좌, 이제 한쪽으로 좌우 둘 중 하나 선택해서 피하시면 되는데, 예, 지금 저는 좀 정신없이 피하다가 못 피했어요. 이 다음에는 피했는데, 예, 이것 같은 경우도 큰 동작 했을 때, 예, 때리고 받고 다시 돌려주고, 이게 효과가 센데 <laughs> 잘 못하죠. <laughs> 예. 그러면서 계속 피 깎다 보면, 아, 이거는 이제 공격 타이밍하고 공격하고 같이 들어가가지고, 예, 또 호리병 먹고 피하고 때리고. 사실 이렇게 멀리 거리 벌리면은 얘가 멀리서 또 날아오거든요. 그때만 때려도 사실 충분하긴 해요. 예, 만약에 이제 그 직접적으로 패링까지 안 하더라도, 예. 그래서 좀 많이 막 두들겨 맞긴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어라 이렇게도 못했는데도 잡히네 하면서 잡았, 잡을 수 있는 보스 아닐까 싶어요. 결국은 나중에 먹을 게 없어서 황자가 준 아껴둔 떡을 꺼내 들었고요. 근데 먹기 전에 그냥 잡히더라고요, 지금. 네. 가급적 패링 위주로 하세요. 또 어떤 분은 또 회피 위주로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패링이 그래도 쉽지 않을까 싶어요. 체감 쌓는 형태의 보스를 상대할 때는. 네. 네. 이렇게 <laughs> 엄청난 발컨이지만 어설프게 또 결국은 막보까지 잡았습니다. 네, 이제 세키로는 여기서 이 회차는 간간히 할 것 같아서 일단 일 회차 끝 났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뒤에서부터는 이제 엔딩 부분이에요. 그래서 혹시 보실 분은 또 마저 지켜봐 주세요.